안녕하세요. 클라임 교육입니다. 문법으로 독해익히기 be, get, take, 유사보어, there에 대해서 번외로 강의하겠습니다. 우선 be와 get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. be는요, 비동사는 상태랑 그 다음에 존재를 설명하는 게 비동사고요. get은 이제 과정이 들어가는 거예요. 약간 뉘앙스 차이가 틀려요. 한번 볼게요. I get angry랑 I am angry 이렇게 돼 있잖아요. get을 쓰면 과정이 좀 들어갔어요. 그래서 나는 I get angry가 나는 화나게 된 거고요. I am angry는 나는 화난 상태인 거예요. 두 번째요. I get sick하고 I am sick은요. get이 들어가면 과정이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나는 병, 병이 나게 된 거고요. I am sick 하면 나는 병이 나 있는 상태인 거예요. 다음에요. I am married는요. 나는 결혼한 상태고요. I get married는요. 나는 결혼하게 되었다예요. 그래서 비동사 쓰면 네, 상태랑 존재를 표현하는 거고요. get을 쓰면 과정이 들어간 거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그래서 뉘앙스 차이가 좀 나죠. 그 다음에요. take랑 get의 차이인데요. take는요. 바로 눈앞에 있는 거 그리고 준비된 것을 가져갈 때 take예요. 우리가 이제 커피숍에 가면은 take out 하잖아요. 바로 눈앞에 있으니까 take out인 거예요. 그때 take 쓰는 거죠. 그 다음에 get은요. 앞에 준비되지 않은 거. 이게 뭔 얘기냐면 어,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지금 커피숍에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럴 때는 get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get은 눈앞에 없는 거, 그리고 준비되지 않은 걸 가져갈 원할 때, 가져가려 할 때 get을 쓰고요. 그래서 오형식 문장일 때 get 뒤에 목적보어로 to가 와요. to는 미래가 있잖아요. 그래서 get이 to 미래를 가져오는 거예요. 요거는 오형식 할 때 다시 얘기할게요. 우선요, 예문을 볼게요. 자, 나는 원합니다. 가져가는 걸요, 책을. 이럴 때 책이요, 바로 눈앞에 있는 거예요. 이럴 때 이제 take 쓰는 거고요. 나는 원합니다. To get a book 할 때요. 어, 책을 얻기를요. 근데 책이 눈앞에 있는 건 아니에요. 아, 책 사고 싶을 때 이제 get을 쓰는 거죠. 그래서 take는 눈앞에 있는 거 가져갈 때, get은 이제 눈앞에 있지 않지만 뭐 뭔가 얻으려고 할 때, 가져가려 할 때 get을 쓰는 거예요. 이런 뉘앙스 차이를 좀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요, 유사보어인데요. 제가 보기에는 유사보어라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니까요. 그래서 동시 개념이에요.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, 그리고 또 speaking을 할 때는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이제 얘기하면 돼요. 볼게요. 그리고 아, 그 전에요. 보어는 형용사, 명사로 구분되고요. 형용사 쓸 땐 상태, 그리고 이제 명사를 나타낼 때는 존재를 나타내는 거고요. 그리고 보어란 부사 빼고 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제가 요거는 이형식 할 때 강조를 좀 많이 했죠.
일 번 문장 볼게요. 그는 죽었습니다. 젊어서. 이렇게 해석돼요. 이거 유사보어예요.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편해요. 뭐뭐 하면서 아니면 뭐뭐 한 채로. 두 번째 문장이요. 그는 죽었습니다. 거지로. 이렇게요. 뭐 거지인 채로. 자, 근데 제가 좀 부정적인 언어를 썼네요. 예문을요. 죄송합니다. 아, 세 번째 문장이요. 그녀는 결혼했습니다. 젊어서. 어떻게 되게 부드럽게 표현이 되죠. 그래서 네 번째요. 그는 왔습니다. 운전하면서 아니면 운전한 채로 이렇게요. 그래서 표현을 할 때도 아니면 번역을 할 때도 유사보어 개념을 좀 집어넣으면 좀 편리할 거예요. 오 번 문장이요. 그는 앉았습니다. 읽은 채 책을 이렇게요. 편리하죠. 참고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there인데요. 우리가 이제 보통 있다 없다 표현할 때 there를 생각 잘 못해요. 무조건 있다 없다 생각하면 그냥 there 쓰면 돼요. 한번 볼게요. 일 번 문장이요. 자, 거기에는 펜이 있습니다. 책상 위에요. 그러니까 있다 없다 하면 무조건 there is, there are 쓰면 돼요. 두 번째 문장이요. there 해석 안 할게요. 일곱 개 수업이 있습니다. 하루에. 자, 세 번째 문장이요. 꽃이 있습니다. 이 감자 수프예요. 네 번째 문장이요. 몇몇의 편지가 없습니다. 당신을 위한. 뭐 부정하면 뭐 isn't 쓰면 되죠. 아니면 aren't나. 다섯 번째 문장이요. 거기에는 이상한 나무가 있습니다. 정원에 작년에 있었습니다. 뭐 정원에 작년에 이렇게. 그래서 있다 없다 얘기할 때는 there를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뭐 거기 얼마나 많은 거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어? 그때 how many people are there 이렇게요. 그래서 있다 없다 얘기하면 항상 there 생각하시면 돼요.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